안녕하세요, 호림합기도 친구들. 우리가 지금 운동을 많이 못해서 오늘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쌍절곤을 만들고 그 쌍절곤을 이용해서 미션을 진행할 거야. 집에 쌍절곤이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집에서 돌리다 보면은 내 동생이나 가족이 맞을 수 있고 물건에 맞거나 유리가 깨져버리는 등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다 같이 만들어 보자고. 그리고 만들면서 무언가를 뚫는 게 나오는데 다칠 수도 있고 묶을 때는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만드는 시간을 갖는 걸 추천해. 그럼 만들러 가볼까? 자, 이제 종이 쌍절곤을 만들어 봤는데 종이 쌍절곤을 만들면은 칭찬 스티커 3장. 자, 그럼 다음 미션 들어갈게요. 호림합기도 채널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들을 위한 쌍절곤 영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쌍절곤 연습을 하고 성공하면 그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사범님에게 보내주면은 미션 성공! 한 곡당 칭찬 스티커. 그럼 친구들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. 안녕!